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제4장 43절에서 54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하심이 없으시죠. 그래서 온갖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역사의 반전을 이루시기도 하시죠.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믿습니다. 이것을 또 인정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어떤 순간이라도 절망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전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시기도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같은 기적만을 바라보고 기적만을 쫓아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에 왜곡을 가져옵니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기적도 믿고 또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도 믿지만 그것만을 쫓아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건 성경적 신앙은 아닙니다. 앞에서 우리가 봤습니다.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목적을 위해서 나타내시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적은 기적의 자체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이를테면 갈릴리 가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 사건을 통해서, 이게 세메이온입니다. 표적. 그 사건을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존재가 드러나고 드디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으니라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더 중요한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주의 또한 기적만을 쫓아서 하나님의 능력만을 기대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것은 건강한 신앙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건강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구주로 모셨으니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것입니다. 전인적으로 주님의 기쁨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깨닫고 선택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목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중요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지나서 갈릴리로 들어가세요. 갈릴리 사람들이 영접해요. 왜 영접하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다 보았기 때문이다. 45절에 이렇게 예수께서 명절 중에 예루살렘에서 하신 일 모든 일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전에 갈릴리 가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 가나에 가셨을 때 왕의 신하가 아들이 병들어서 고쳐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장면이 이어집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47절을 보시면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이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랬거든요. 왕의 신하면 상당히 높은 지위가 있는 사람 아니겠어요? 그가 어딥니까? 여기 보니까 예, 갈릴리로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에서 갈릴리까지는 한 40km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그 먼 거리를 아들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찾아온 것입니다. 기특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중요한 믿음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이게 아닙니다. 그냥 모든 것을 주님께 거는 겁니다. 온전하게 기대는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당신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좀 주목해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기적이나 표적을 중심한 믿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진단입니다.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그렇습니까? 꼭 표적을 봐야 됩니까? 기적을 경험하여 믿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주 되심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었습니다. 개중에는 특별한 어떤 능력과 기적과 표적과 어떤 사건을 통해서 믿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믿게 된 거, 이거 굉장한 은혜입니다. 꼭 기적을 좀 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기적이나 표적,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언제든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무슨 일이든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걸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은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십니다. 또 특별한 능력을 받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은사만을 추종하는 은사주의는 위험합니다. 그것은 복음의 도구요, 복음의 신화, 이 신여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균형 잡힌 신앙을 갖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치우치지 않는 거예요. 뭡니까? 아주 편협되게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치우칠 때 기독교 신앙은 일반 종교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아주 미신적인 신앙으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하나의 현상이 아닙니다. 삶이에요. 우리의 신앙은 어떤 마음의 위안이나 또 이 세상에서의 어떤 그 안락한 삶만을 추구하는 그 일반 종교가 가지고 있는 목적과는 다릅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삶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진정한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열매가 나타나야 그 믿음이 성경적으로 진정성 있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 왕의 신하의 믿음이 갸륵하잖아요. 그 믿음을 주님이 보신 거예요. 신하가 조릅니다. 얘가 죽기 전에 내려갑시다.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 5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믿음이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공식을 좀 말씀드릴까요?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 더하기 우리의 믿음이에요. 믿음 더하기 하나님의 능력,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요. 왜 나한테는 능력이, 기적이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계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우리 믿음이에요. 네 믿음대로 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성경이 자주 등장하는 표현 아닙니까?
믿고 가더니 그 종들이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을 만납니다. 아이가 치료가 됐습니다. 언제냐? 7시입니다. 그 아버지가 아들이 살아있다는 말씀하신 때가 바로 그때인 줄 알고 온 집안이 다 예수 믿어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40km나 달려와서 유대에서 달려와서 갈릴리에서 예수님 만나서 내 아들 고쳐주세요. 왕의 신하의 믿음을 보시고 살아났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 아이가 치유됐어요. 기적이죠. 굉장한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결과는 어떤 거예요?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해요. 다시 말하면 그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려주신 예수님의 목적, 그 기적의 목적은 온 가족을 구원하는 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막 기적이 일어났다고 팔짝팔짝 뛰고 입에 거품 물고 넘어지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거기에만 이렇게 매몰되면 안 돼요. 예, 막 여러분 요즘 유튜브 보니까 정말 저게 기독교인지 좀 미신인지 사입인지 모를 정도로 그냥 엄청납니다. 성령의 은사, 성령의 능력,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데 그 위대한 역사, 그 하나님의 기적, 그 능력, 굉장한 그 뭡니까? 이적, 표적, 이것은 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목적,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이제 우리가 보겠습니다마는 나사로가 나흘 만에 살았습니다. 기적이죠. 소생한 겁니다. 나사로는 또 안 죽었습니까? 또 다시 병들고 죽은 겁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죠? 부활을 말씀하세요. 이게 부활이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 기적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더 겸손하고 또 열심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2025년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의 은혜를 구해서 이런 놀라운 역사를 많이 체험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못하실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간절한 소원도 이루어 주셔서 기적을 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진실하고 겸손하게 주님을 나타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